네, 오늘의 사신리그 최종 우승자는 백호 트레이더였습니다. 바로 열전 트레이더인데요. 자, 먼저 오늘 우승 축하드립니다. 자, 오늘 또 승리의 별을 달아드릴게요. 벌써 5개예요. 자, 이제 자리가 없어서 밑에다 달아드렸는데 나올 때마다 좀 우승을 하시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일단 우승 소감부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
이번이 5번째 우승이라서 제 스스로 5번째까지 우승하면 잠시 스스로 명예 졸업을 하고 잠시 쉬어가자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은 좀 무리한 매매, 큰 수익을 좀 노렸는데 생각만큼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좀 부족했네요.
저 오늘 뭐 큰 수익을 기대를 하고 좀 오셨다고 했는데 어떤 전략으로 오늘 좀 매매에 임하셨나요?
전략이라고는 없이 추세에 나오는 거 다 먹도록 노력했고요. 일단 초반에 제 생각대로 이제 나스닥 상승으로 달러 강세 흐름 나오면서 분위기 좋아서 오늘 목표한 수익 1,000만 원 한번 도전해보려고 무리했는데 잘 안 됐네요.
아, 그리고 이 부분 꼭 여쭤봐야 될 거예요. 아마 이 Canadian 달러에 대한 부분 맞잖아요. 우리 해설위원분들이 더 자세하게 좀 여쭤봐 주실까요?
네, 저는 이제 오늘 가장 지금 그 사신리그에서 역대급 퍼포먼스는 <laughs> 캐나다 달러의 매도를 잡는데 20계약을 들어갔다. 굉장히 놀라웠는데요. 저 역시 이 캐나다 쪽의 경제 지표를 체크를 못했었는데 그걸 굉장히 반성하면서 이거 어떻게 이 가격대에 매도를 들어갔는지 그 스토리 좀 듣고 싶습니다.
체크하셨어야죠. 네.
아, 예.
<laughs> 네. 일단 저도 미리 준비하고 있었고 제가 예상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강한 저항 밑으로 뚫린 거 보고 반등 오는 거 보고 제 딴에는 아주 안전한 자리에 들어가서 손절 짧게 졌는데 다행히 손절 안 걸리고 그대로 하락해줘서 나쁘지 않은 수익 얻을 수 있었습니다.
그럼 일종의 지표 매매를 하셨다는 거네요. 지표 발표 12시에 있는 거를 알고 움직였을 때 예상대로 시나리오대로 풀베팅으로 들어가서 손절 걸어놓고 들어가셨다는 말씀이시죠?
네, 그렇습니다.
아, 더 놀랍습니다. 예.
네.
자, 그러면 우리 이광복 해설위원님께서도 궁금한 점 여쭤봐 주실까요?
네, 또 뭐 천연가스 얘기 안 할 수가 없겠죠.
네.
일반 사이즈와 미니 사이즈 나눠서 매매를 하셨는데 어떤 전략적인 부분이 있었던 건가요?
네. 일단은 더 이상 천연가스를 안 들어가야지 하고, 네, 일단 근데 흐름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만 들어가 보자 해서 미니로 들어갔는데요. 수익이 일단 목표가 또 1시간 반 동안 1,000만 원이라는 목표를 스스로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냥 천연가스도 같이 들어가게 되면서 조금 제 생각과는 좀 원칙과는 좀 다른 매매를 해서 손실을 조금 봤던 것 같습니다.
근데 만약에 천연가스 풀로 들어갔을 때 예상대로 저점을 깨는 흐름이 나왔으면 목표 수익이 달성될 수도 있었던 그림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예.
일단 아까 2부 시작하자마자 그 400만 원을 살짝 넘어가는 그 수익금을 제가 보면서 그 집중이 안 돼가지고 막 멘트를 못하고 막 목소리가 좀 떨렸었거든요. 그 정도로 이제 저도 정신이 막 혼미해졌었는데, 이럴 때 막 약간 수익금이 어쨌든 최종적으로 조금 많이 떨어졌잖아요. 좀 아쉽지 않으세요? 이 부분을 제가 꼭 여쭤보고 싶었어요. 마음이 어떤지. 멘탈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서.
일단 괜찮습니다. 예, 저는 사실 지금은 3천만 원 계좌로 해서 수익을 내고 있지만 사실은 훨씬 더 큰 계좌를 평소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네, 이 정도는 솔직히 네, 별로 감흥이 없습니다.
네. 그 이제 트레이더의 그 capacity, 그러니까 이제 그 역량이 상당히 크다는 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 또 해왕사신기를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고 또 오늘 또 열전 트레이더 이런 거래를 보면서 굉장히 또 감명받는 분들 또 인상 깊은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그분들께 한마디 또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자, 일단 뭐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겠는데 네, 이번에 별 5개 달면서 너무 자주 나와서 우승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제가 방송에 출연하게 되면 제 본계좌 운용을 못하게 돼서 이제 손실 좀 있는 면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당분간은 일단은 책 집필 작업을 하면서 네, 잠시 쉬어갈 거고요. 일단 앞으로 이제 엑스칼리버 이제 자동 매매 시스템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엑스칼리버로 아주 안정형으로 케이스 패턴에 맞춰서 뭐 한 계약씩으로 하루 50만 원, 70만 원 이종 수익을 지금 매일 낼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했으니까 네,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계속 관심 부탁드립니다.
자, 마지막 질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. 이번 주에 또 우리 해왕사신기 나오셔서 강의를 해주셨잖아요. 그 강의 때 해주셨던 내용을 기반으로 그대로 좀 오늘 매매를 해주신 건가요?
중반까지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네, 근데 나중에는 일단 1,000만 원이 눈앞에 아른아른 거려서 네, 조금 어차피 마지막인데 네, 딴 생각 안 하고 1,000만 원만 바라보고 해서 오히려 네, 욕심을 내서 이렇게 망가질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실전으로 보여드리네요.
솔직한 답변 감사합니다.
네.
네.
네, 오늘 열전 트레이더 5번째 우승 정말 축하드리고요. 오늘 사신리그 순위 다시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